주여, 주여, 은혜의 강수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여 우리의 생명이 소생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주여 열매가 맺혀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모두 이 한 해 동안 은혜의 강수가 주여 저들이 정말 넘치는 아름다운 삶이, 은혜로운 삶이, 축복의 삶이 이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아버지 빠짐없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사로잡힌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여 저들이 불같은 성령으로 강하여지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여 모든 이제 양파리가 상처를 치료해 주었듯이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두 손을 가슴에 한번 얹어주세요. 제가 축복기도 한번 하고, 저는 또 다른 행사가 있어서 해야 되니까 한번 손 얹고요. 오늘 이 말씀이 크게 나누면 이제 두 가지 말씀드렸지만은, 첫째는 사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둘째는 끝없는 열매가 맺혀지고요. 세 번째는요, 그 나무 이파리가 병든 자에게 얹을 때 병이 낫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치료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고 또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에게 사역자로서 반드시 이 세 가지의 축복권을 가지고 전달해야 됩니다. 우리 이를 위해서 한번 제가 축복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손댄 곳에 주의 손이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의 믿음도 살아나게 해주시고 우리 용기도 살아나게 해주시고 저들의 모든 주여 믿음도 살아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저들에게 아름다운 축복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되 전도 열매가 맺혀지게 하시고 축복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시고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제 저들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상처에 나무 이파리를 댈 때 낫는 역사가 물이 흐르는 곳마다 강이 흐르는 곳마다 일어나게 하신 하나님, 이제 저들에게 치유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의 은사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릴 수 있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제단을 축복하시고 또 유튜브 방송을 통해 전 세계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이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